가자! 코치 나올 가능성이 제일 높은 팩이죠, 이거는. 빠세호! 안녕하세요, 빠꿈입니다. 자, 레전드 제로 패키지 일, 이가 있는데 이 칠만 칠천 원짜리가 레전드 제로 팩입니다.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 레전드 고르면은 플래티넘으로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코치나 선수가 나오는 그런 팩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가볍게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매 완료가 뜨죠? 바로 받아주고 스변권 두 개도 있네요. 자, 일단 의미 없는 팩 두 개가 있죠. 이거 스페셜 다리 요거 두 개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 다리 이호준, 어? 이호준 레전드? 홍성흔, 홍성흔 필요 없고 이호준 레전드? 아, 저 플래티넘 대박인데 저거 씨. 아, 어차피 있는 거네. 어차피 있는 거였네요. 자, 그러면은 장효조 이렇게 세 명, 이호준 이렇게 네 명, 김성환 텅텅 비었네. 텅텅 완전 김성환 텅텅 비었고, 니퍼트도 코치 일단 다 채웠고, 최동원이 거의 다 왔죠? 최동원 거의 다 왔고, 근데 중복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최동원 좀 어려울 것 같고, 제일 안정권인 김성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김봉현 나오겠어? 설마? 설마 김봉현 안 나오겠지? 자, 김성환으로 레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코치 나올 가능성이 제일 높은 팩이죠, 이거는? 그렇죠, 코치죠. 팔십이. 팔십이 나왔네요, 팔십이. 대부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선수가 아니고 코치 나오면 뭔가 되게 아까워. 선수가 낫죠. 어쨌든 나왔습니다. 중복은 아니야, 일단. 그걸 일단 만족하고, 저번에 실패했던 스변권 네 장 다시 한다. 현질 스변권은 다르다. 네, 보여줄게 내가. 똥똥똥이지? 간다. 뒷심. 아, 언터처블 하나야, 이씨. 두 개 남았다, 이씨. 안돼, 또 언터처블이야. 가라! 똑같다고 했다. 그리고 이제 히스토리가 내일, 그 녹화 기준 오늘이 시월 십일일인데 다음날 이제 윤석민을 히스토리를 저격할 수 있기 때문에 히스토리 지금 플래티넘 선수 뽑기 두 개 일단 모아놨고, 히스토리 포인트 삼백오십 모아놨기 때문에 세 번을 저격을 할 수 있거든요. 히스토리 저격 윤석민, 이제 그 연대 시그니처 깜이죠. 조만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